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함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합성함수입니다. 자, 예제 일 번입니다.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주어졌을 때에 다음을 만족하는 함수 에이치엑스를 구하라고 하는데 일 번 먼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표현을 우리가 x를 살려서 표현해보면 에프에이치엑스는 지엑스다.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에이치엑스, x 들어가는 자리에 에이치엑스를 집어넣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에이치엑스 플러스 이는 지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를 이항을 시키니까 에이치엑스는 바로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역시 우리가 x로 표현해 보면은 h, 에프엑스는 지엑스다. 자, 이렇게 표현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역시 우리가 h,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다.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x 플러스 이를 t로 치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치환이 되느냐? x 플러스 이는 t. 그러면 이 이항시키면 x는 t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렇죠? 그럼 이 내용을 우리가 그대로 이어서 한번 풀어본다라고 하면 h, t는 삼, x 자리에 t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 내용은 어떻게 되느냐? 에이치티는 삼 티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되느냐? 자, 에이치엑스 이렇게 써버리면 t 자리에 x를 집어넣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t 자리에 x를 집어넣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자, 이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우리가 x를 살려서 표현 한번 해보면은 h에 그 다음에 g에 그 다음에 에프엑스, 그 다음에 에프엑스. 자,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럼 순서대로 우리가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에 g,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고 역시. 자, 그럼 이렇게 되어지면 g 함수에 x 자리에 x 플러스 이를 넣는 셈이 되니까 x 자리에 x 플러스 이를 넣었다라고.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삼 엑스 플러스 육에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칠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칠이 나오니까 얘는 h에 삼 엑스 플러스 칠 는 x 플러스 이다. 자, 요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삼 엑스 플러스 칠이라는 놈을 t로 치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칠은 t다. 자, 요렇게. 그러면은 x는 어떻게 되느냐? 칠을 이항시키고 삼으로 나눠주니까 삼분의 t 마이너스 칠이다. 자, 요렇게 쓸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에이치티는 x 자리에 삼분의 t 마이너스 칠인데 뒤에 플러스 이가 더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나 나오느냐? 각각 분리해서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삼분의 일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칠, 이는 삼분의 육이니까 계산하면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럼 역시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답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이거는 t 자리에 x를 집어넣었다라고 해석을 하게 되니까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제 이 번입니다. 자, 예제 이 번에 보면 다음 그림은 함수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 equal x의 그래프인데, 자, 물음에 답하라고 했습니다. 보면 먼저 y equal x라는 직선을 통해 가지고 y 좌표를 우리가 설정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y equal x라는 거는 x 좌표, y 좌표 같다라는 의미로 x 좌표 a면 y 좌표도 a가 돼야 되고, 역시 마찬가지로 x 좌표가 b이면 y 좌표도 b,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c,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d. 자, 이렇게 우리가 부호를 매겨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보면은 F, F, 또 에프 일. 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보겠습니다. 에프 일은 뭐냐? 에프 일은 x에 일이 들어가면 함수에서, 그렇죠, a의 값이 나오네요. 그렇죠? 그럼 이 값이 a가 됩니다. 그러면 F, 에프에이. 그럼 에프에이는 뭐냐? 에프에이는 x에 a가 들어가니까, 그렇죠, b가 나오네요. 그렇죠? b. 그러면 이 값은 에프비가 뭐냐? 결국 이런 뜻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b를 대입을 했는 것은 결국 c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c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번 한 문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의 에프엑스는 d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에프엑스는 뭐냐? 에프엑스는 그럼 d라는 값이 나오려고 하면, d라는 값이 나오려고 하면 함수 매치되어져서 c를 대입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이 값은 바로 뭐냐? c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다시 에프엑스가 c가 되기 위해서 x는 뭐라 해야 되느냐? 결국 그런 말입니다. 그렇죠? 자, c라는 값이 나오기 위해서는 함수에서, 그렇죠, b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x의 값은 바로 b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